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오고요. 지금은 그쳤는데 비 소식이 이번 주 내내 비 소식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장마에 들어섰습니다. 애들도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요. 화사해 보이지가 않고 빵긋빵긋 웃어 보이지도 않고요. 얘는 좀 개암네요. 오늘은 좀 그렇습니다. 꽃이 제 눈에는. 이제 여름이라 꽃이 많이 없어요. 꽃도 많이 안 피우고요. 지는 꽃도 많고요. 수국은 다 진 상태고. 오늘 얘가 거의 한 달 동안 꽃을 안 보여줬어요. 그래가지고 승질 급한 나는 하마터면 갈아엎을 뻔 알았습니다. 그래도 또 이파리라도 쌩쌩하니 있어서 갈아엎지 않고 한 달 동안 이렇게 기다려준 끝에요. 아이고, 기다리니까 이렇게 꽃을 이렇게 많이 보여주네요. 처음보다도 더. 샤피니아죠. 얘가 가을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애인데 이렇게 꽃을 또 많이 보여주네요. 오랜 기다림 끝에 얻은 행복입니다. 꽃 안 피운다고 절대 갈아엎지 마세요. 기다려야 됩니다. 샤피니아 퍼플. 아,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바구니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통풍 잘 되는데. 아이고, 이쁩니다. 이뻐. 샤피니아. 또 여기 또 오랜 기다림 끝에 피워준 아메리칸 블루가 또 있습니다. 얘도 갖다 놓은 지 한 달이 되도록 진짜 꽃을 안 보여줘서 아우 너는 왜 꽃을 안 보여주니 했더만요. 어제 그제는 꽃이 하나름 있었어요. 이거 지금 다 지었어요. 이 꽃대 보이죠? 다 졌어요. 다 지고 오늘은 이제 요렇게 있네요. 아메리칸 블루 이 꽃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이뻐요. 어제는 꽃이 제법 많았는데 오늘은 이제 다 지고 요렇게 아메리칸 블루, 아, 너무 이쁩니다. 얘도 오랜 기다림 끝에 이렇게 피워준 겁니다. 기다리면 이렇게 꽃을 피워주네요.
아메리칸 블루 매력 있어요. 키워보세요. 그리고 버베나, 숙근 버베나, 얘는 이제 월동도 되고 한 포트요 4,000원 주고 데려왔는데요. 요렇게 꽃을 계속 얘도 가을까지 꽃을 피워주죠. 숙근 버베나. 우리 집 사랑초. 사랑초가 여기 하나 더. 얘도 꽃을 안 피워줘가지고 카트를 쳤어요. 카트를 싹 쳐주니까 또 이렇게 새 잎이 나오면서 요렇게 이제 꽃을 피워줍니다. 사랑초, 청사랑초입니다. 얘는 이렇게 새 잎이 나오면서 이렇게 또 꽃대가 나오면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네요. 우리 집 팝콘 베고니아도 꽃 없는 이 여름철에 이렇게 한몫해줍니다. 이렇게 계속 꽃대를 달고 있고요. 이렇게 꽃대도 계속 나오면서 이렇게 피워주고요. 팝콘 베고니아 이뻐요. 여기도 또 장미 베고니아 이렇게 계속 꽃이 나와요. 장미 베고니아, 풍로초, 얘 또 후쿠시아도 얘도 진짜 꽃 한번 피고 지더니요. 꽃을 한동안 안 보여주더니 이렇게 또 꽃을 피워줍니다. 이렇게 꽃대도 나오고요. 후쿠시아, 포체리카, 그리고 우리 이제 요번에 새로 들인 뉴질랜드 앵초 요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아, 이뻐요, 이뻐 꽃이. 그리고 이렇게 또 꽃대가 또 새로 나오네요. 뉴질랜드 앵초 요렇게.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또 나오네요. 이렇게 토분에 분갈이를 해주었습니다. 꽃대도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은 얘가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이쁘네요. 보라 삭스름은 꽃이 이제 다 지고 없고요. 얘도 베고니아, 카랑코, 단정화도 피고 꽃이 이렇게 한두 개씩 한 번씩 이렇게 피워주네요. 단정화, 풍로초, 여름이라 이제 꽃이 없고요. 얘도 잘라줘야 되는데 아직 아쉬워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별수국, 여기도 베고니아, 베고니아. 꽃이 속에 숨어서 펴가지고요. 꽃을 이렇게 들춰내야 됩니다. 들춰내고 이렇게 봐야 됩니다. 베고니아, 플룸바고 꽃대. 얼른 보고 싶습니다. 플룸바고. 아이고, 남은 수국 요렇게. 초롱꽃도 요렇게.
가지가 이렇게 후쿠시아인데요. 어터님프 두 가지가 있었는데 너무 휘어가지고 한 가지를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요, 이렇게 물에다가 지금 뿌리 내리게 지금 이렇게 담가놨습니다. 플룸바고 몇 개하고. 오늘은 이렇게 우리 집 화초들, 지금 장마철에 피어있는 꽃들 이렇게 보여드렸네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